예, 안녕하십니까. 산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흥구석유 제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일단 흥구석유 차트를 보기 전에 뉴스를 먼저 어, 봐야 됩니다. 자, 지금 주가가 흥구석유가 주, 어, 근래 좀 움직이긴 했는데요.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이스라엘 핵과학자라고 검색을 했는데 보시면 미 고위 당국자 이란 핵과학자 암살 배후에 이스라엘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그 이스라엘은 이란 핵개발을 할 때 이제 그 폭격으로 핵시설을 파괴하고 그랬었죠. 그래서 뭐 이스라엘은 핵을 가진 나라고 이란은 개발하려고 하는 나라고 그걸 미국이 저지하고 있는 상태고 이스라엘도 저지하려고 하는 상태죠. 그리고 북한이나 중국의 미사일들이 이란으로 수출이 돼서 그 미사일들이 미국 기지를 공격하는 이런 일이 벌어졌죠. 지난번에 살레이마니, 예, 살레이마니, 자, 살레이마니, 음, 살레이마니, 예, 살레이마니 이름이, 예, 살레이마니 예전에 지금 제가 뉴스를 잘 못 찾겠는데요. 그 드론, 드론으로 미국이 솔레이마니를 제거했죠. 그때 이제 차 타고 가는 솔레이마니를 폭격을, 여러 번 해가지고 그 주변에 있는 뭐, 어, 여러 사람들 다수를 죽이고, 그 다음에 그 살라이마니 그 신원 확인은 반지 낀 손, 잘려나간 손 있죠. 이런 거 가지고 이제 신원 확인하고 그랬는데, 그때 당시에 이란이, 이란이, 어, 미군 기지에다가 이 아이씨비엠을 포함한 무기들을 미사일 한 스물 몇 발을 쐈거든요. 그때 한번 중동 사태로 한번 흥구석유가 들썩거렸고요. 그리고 이번에 그 이스라엘 핵과학자를, 어, 암살했습니다. 이건 암살한 방식이 차량으로 이제 들이받고, 들이받은 다음에 기관총을 가지고 난사를 해버렸죠. 그래서 이란 핵과학자가 암살이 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란 핵과학자가 암살이 되면 이란은 배후를 찾아서 보복, 보복을 하겠죠. 이스라엘을 때리든 미, 미군을 때리든 하겠죠. 그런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어, 이틀 전 뉴스인데요. 드론 공격으로 이란 고위 장성, 군 장성이 폭사했다. 폭발해가지고 뭐 그냥 산화돼 버린 것도 아예 없어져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예전에 솔레이마니를 죽였을 때는 스무여 발 정도의 미사일을, 어, 미군 기지에 쐈고, 그러고 나서 미국이 반격하지 않아서 이제 끝이 났죠. 그리고 그 미사일을 쐈는데 사실은 미군들은 다 미리 알고 대피를 다 했었고, 그리고 그 미사일들이 몇 발은 기지에 정확하게 떨어졌지만 몇 발은 그냥 모래바닥에 그냥 처박혀가지고 미사일을 그대로 넘겨준 재원을 파악할 수 있는 이런 모종의 거래들을 통해서 한번 넘어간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흥구석유의 포인트는 이란 핵과학자를 암살한 보복의 형태가 이스라엘을 공격하든지 미군을 공격하든지, 또 그 다음에 이란 고위장성이 이제 폭사를 받은 거에 대해서 어, 그, 지-, 그 지역은 미군 드론이 활동하는 지역이었으니까 미군을 공격하든지, 그래서 보복성 문제가 생기게 되면 중동, 중동 사태가 좀 심각해지겠죠. 그럼 국제유가에 문제를 생길 테고, 예를 들어서 이란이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한다든지 이런 사태가 벌어진다면 국제유가는 뻥 튀길 수밖에 없겠죠. 국제유가가 튀기면 흥구석유는 당연히 주가가 따라 움직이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어, 이 중동 사태는 그런 상태고요. 만약에 이제, 어, 이란이 보복을 하고 또 보복을 받은 쪽에서 또 보복을 한다면 중동에서 또 새로운 전쟁이 터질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 때문에 이제 주가가 근래 며칠 이렇게 들썩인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이때도 다 그랬습니다만 만약에 중동에서 이란하고 미국하고 정면 충돌을 하게 된다면, 그리고 지금 영국 전투기도 카타르 쪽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원래 미국이 전쟁을 일으키면 영국은 항상 따라다니죠. 그래서 영국 전투기도 들어가 있다 이런 상태인데 어디로 튀길지 그게 관전 포인트가 되겠고, 옛날에 걸프전, 걸프전이 아니라 이란을, 이라크를 때렸을 때도 주변에 동맹국들이 전투기들이나 이 무기들이 주변 국가들로 다 들어간 다음에 딱 전쟁이 발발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뉴스들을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흥구석유는 중동에 전쟁이 터지면, 어, 일바따로 뭐 추격이든지 뭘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뉴스를 제일 먼저 봤는데 주가가 오르지 않은 상태라면 당연히 빛의 속도로 매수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여튼 흥구석유의 포인트는 이스라엘, 이란, 미국, 어, 지금 현재 암살, 뭐 보복 여기에 걸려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았습니다.